훌륭했다. 기대를 뛰어넘는 활약이었다. 프로야구 LG 트윈스의 염경엽 감독은 사십오 일 만에 일 군 마운드로 복귀한 외국인 투수 엘리에저 에르난데스의 경기력을 칭찬했다. 오른쪽 허벅지 통증으로 전력에서 이탈했던 에르난데스는 전날 삼십 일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에서 복귀전을 가졌다. 육 이닝 육 피안타 일 볼넷 사 탈 삼진 일 실점, 비자책을 기록했으며 최고 구속 백오십일 킬로미터를 뿌리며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 컷패스트볼, 투심 패스트볼 등 다양한 구종을 활용했다. 삼십일 일 삼성과의 홈경기를 앞두고 기자들과 만난 염 감독은 좋았다. 예상보다 훨씬 나았다. 재활 중에 팔 궤적이 떨어지는 문제도 교정했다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에르난데스의 무사복구로 엘지는 다승 공동 일 위인 임찬규, 팔 승을 비롯해 요니 치리노스, 손주영, 각 육 승, 송승기, 오 승 등 탄탄한 선발 라인업을 완성했다. 염 감독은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던 건 선발진의 힘 덕분이다. 타선이 폭발한 것도 아니었다고 설명했다. 엘지는 이날 중견수 박해민, 좌익수 김현수, 지명타자 오스틴 딘, 포수 박동원, 유격수 오지환, 우익수 문성주, 삼루수 구본혁, 일루수 이영빈, 이루수 신민재로 선발 라인업을 구성했다. 요니 치리노스가 선발로 등판한다. 문보경은 컨디션 조절을 위해 벤치에서 시작한다. 염 감독은 야수들 중 부상으로 고생하는 선수들이 많다. 더 이상 부상자가 나오면 안 된다며 박해민과 김현수가 아픈 소리 없이 잘 견뎌준 덕분에 감사하다고 전했다. 필승조 유영찬의 복권은 반가운 소식. 염 감독은 내일 유월 일일 무조건 등판한다. 유영찬이 합류하면 불펜 운영이 수월해지고 승리 확률도 올라간다고 말했다. 삼성으로 이적한 최원태의 에프에이 보상 선수인 좌완 최채흥은 삼십일 일 두산과의 퓨처스 경기에서 선발로 나서 칠 삼분의 이 이닝 사 피안타, 이 피홈런, 이 볼넷 이 탈 삼진 이 실점으로 호투했다. 시즌 이 승째. 염 감독은 선발진의 공백이 생기면 대체 선발 일 순위라고 언급했다. 프로야구 LG 트윈스의 외국인 투수 엘리에저 에르난데스가 사십오 일간의 공백 끝에 복귀전에서 강력한 투구를 보이며 여전한 기량을 증명했다. 에르난데스는 삼십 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크 KBO리그 삼성과의 경기에 선발로 나서 육 이닝 육 피안타 일 실점, 비자책의 호성적을 기록했다. 염경엽 LG 감독은 사전에 에르난데스의 투구수를 아흔 개 미만으로 제한했고 그는 육 회까지 팔십칠 구를 던졌다.
네 개의 삼진을 잡으며 단 한 개의 볼넷만 허용했다. 에르난데스의 일 군 복귀는 지난 사월 십오일 삼성전 이후 사십오 일 만이었다. 당시 그는 육 이닝 무안타로 노히트를 이끌며 구삼진, 일 몸에 맞는 공만 내줬다. 그러나 육 회 말 오른쪽 허벅지 통증으로 강판됐고 이후 진단에서 대퇴부 근육 손상이 확인되며 장기 결장했다. 의료진이 육 주간의 재활 기간을 예상하자 엘지는 애리조나 스프링캠프에서 앓았던 호주 출신 코엔 윈을 임시 영입해 공백을 메웠다. 재활 중인 에르난데스는 지난 이십일 엔씨와의 퓨처스리그 경기에서 이 이닝 이 피안타 삼 삼진 일 실점으로 실전 감각을 되찾았다. 염 감독은 그는 무리하지 않고 충분히 준비한 상태다. 기대해도 좋다며 복귀를 예고했다. 부상전 무안타로 막았던 삼성을 상대로 에르난데스는 이날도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다. 최고 백오십일 킬로미터 직구와 커브, 체인지업으로 상대 타선을 흔들었고 가끔 슬라이더와 커터도 섞었다. 일 회 초 김지찬을 유격수 땅볼로, 구자욱에게는 병살타를 유도했다. 이 회 초는 삼자범퇴로 깔끔히 마무리했다. 삼 회 초 실책으로 선취점을 내줬다. 이재현에게 볼넷, 김태훈에게는 다리에 맞은 내야 안타를 허용했고 구본혁의 송구 실책으로 실점했다. 하지만 추가 실점은 막았다. 사 회 초 내야 안타 한 개만 허용했고 오 회 초 이 사 후 연속 안타로 위기를 맞았으나 구자욱을 이 루 땅볼로 처리했다. 육 회 초는 삼자범퇴로 틀어막았다. 팔십칠 구를 던진 에르난데스는 일 일 동점인 칠 회 초 이우창과 교체되며 승리 투수는 되지 못했다.